오늘 이제 시편 칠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읽었는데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라 이런 제목을 가지고 같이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라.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라. 오늘 시편 칠십팔 편 말씀, 오늘 새벽에도 나눴던 말씀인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고 나누면서 아, 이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일인데 이 출애굽 사건과 우리들과는 어떤 연관이 있을까를 묵상하면서 말씀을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출애굽 사건은 굉장히 정말 중요한 잊을 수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를 했거든요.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들의 부르짖는 그 기도를 들으셔서 그들이 애굽에서 탈출하게 하셨고, 그리고 이제 광야 생활을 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어떤 은혜가 아니었으면 그들은 그냥 애굽에서 그냥 노예로 그, 그 평생을 살 수밖에 없었고 조상 대대로 자손 대대로 그냥 애굽의 노예로 종으로 살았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시는데 모세라고 하는 지도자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해방을 시켜줍니다. 그때 바로 왕이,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통 신학자들의 어떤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그 당시에 신학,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최소 이백만에서 최대 삼백만 명, 그 엄청난 숫자잖아요. 야곱의 칠십오 명의 그 가족들이 그 애굽에 갔다가 요셉의 수청을 받아 갔다가 칠십오 명이 갔다가 그 사람들이 사백삼십 년 후에 이백만에서 삼백만이, 삼백만이 됐다는 것을 엄청난, 도저히 그 정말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로 이렇게 엄청난 그런 그 성장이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거기서 노예 생활을, 종살이를 하다가 그곳을 그들이 해, 어떻게 보면 정말 바로가 해방을 시켜주지 않는 이상은 그들은 절대로 애굽에서 나올 수 없는 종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열 가지의 재앙을 내리게 하시고 그 재앙을 통해서 그들이 결국은 바로의 항복을 받아서 애굽을 탈출해 나오는 그 사건이 바로 출애굽 사건이죠. 그리고 열 가지의 재앙, 또 홍해가 갈라지는 그런 놀라운 기적, 또 광야를 행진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주셨던 많은 그러한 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그 은혜가 너무나 귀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계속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억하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오늘도 시편 칠십팔 편에 보면은 아삽이라고 하는 다윗 왕 시대의 성가 대장이었는데 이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칠십팔 편을 쓸 때 뭐라고 기록을 하는가 하면은 삼 절에 보면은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들어서 아는 것이고 그리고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거라는 거예요. 부모님으로부터 출애굽에 대한 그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한두 번 들은 게 아니라 계속 들었습니다. 뭐 지금처럼 우리가 성경책이 있어서 이렇게 읽을 수 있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출애굽이 기원전 천사백사십육 년이니까 지금으로부터 삼천오백 년 전이란 말이에요. 그 당시에 뭐 글도 이렇게 책으로 만들어져 있는 그런, 그런 것도 없었고, 그러니까 그들이 출애굽이라고 하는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이 자식들에게 출애굽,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내셨다. 그 출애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면은 그것을 자식들이 들으면서 아, 하나님이 그렇게 놀랍게 우리를 구원하셨군요. 그걸 이제 배워 알게 된 것이죠. 그리고 또 잊을만 하면 또 가르치고 또 가르치고 또 그것을 배워서 또 자기의 자녀들에게 꼭 그것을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하신 분이시다. 이거를 계속해서 가르쳐 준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들어서 알고 있는 거예요. 저도 어렸을 때부터 그 교회 다니면서 출애굽에 대한 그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너무나도 많이 들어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성경을 읽으면서 또 출애굽 사건을 알게 되고 또 설교를 또 준비해서 하고 이러다 보니까 출애굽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데 지금 우리들이 알고 있는 출애굽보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있는 출애굽이 훨씬 더, 더 아주 드라마틱하게 알고 있었을 것 같아요. 이야기를 통해서 그들이 들어서 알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이 들어서 알고 있는 것인데 이것을 왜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자손들에게 출애굽을 계속해서 가르쳤을까? 출애굽이 왜 그렇게 중요한 일이고 그러면 그것을 왜 자식들에게 출애굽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가르쳐서 그들이 기억하게 했을까? 거기에 대해서 오늘 성경 말씀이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해줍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사건을 계속해서 가르쳐서 전했는가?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아멘. 여기에 다 나와 있어요. 왜 그들은 출애굽 사건을 그들은 계속해서 자녀들에게 전했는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종살이 가운데 그들을 해방시키고 구원하시는 그 놀라운 기적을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전하게 하셨는가? 첫 번째는 하나님이 그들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려고.
다른 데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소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알도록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출애굽 사건을 가르쳐 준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은 정말 기적이지 않습니까? 기적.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을 해방시켜 주었다. 하나님이 그들 그곳에 열 가지의 재앙을 내려서 그들을 해방시켜 주었을 때 정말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하나님이고 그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할 때 그들에게는 정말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소망이고 희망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 사건을 그들에게 계속 가르쳐 주는 것은 이 사건을 주도적으로 이끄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그들에게 출애굽 사건을 가르쳐 주면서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소망이다, 희망이다, 그것을 가르쳐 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이 출애굽 사건을 우리의 인생에 적용을 한다면은 우리가 세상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 그때가 우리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애굽에서의 살았던 시간들이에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을 믿기 전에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갈 때들의 우리의 모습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모습이에요. 근데 그때 우리가 어쨌든 간에 누군가의 전도로, 부모님의 전도든 친구의 전도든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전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었을 때 그 사건이 우리들에게는 중요한 출애굽 사건인 것입니다. 죄 가운데서 탈출하는, 애굽에서 탈출하는 것처럼 죄 가운데 탈출해 나온 것이 우리들에게는 출애굽 사건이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엄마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닌 사람들이야 그걸 잘 모르겠지만 교회를 다니지 않다가 나중에 가서 어떤 계기를 통해서 교회를 다니게 된 분들에게는 교회를 다니기 전과 교회를 다닌 이후의 삶이 분명하게 다르잖아요. 아, 내가 예수를 몰랐더라면, 내가 교회를 다니지 않았더라면 내가 어떻게 되었을까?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를 믿지 않고 살았더라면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살고 계실까요? 어쩌면 예수를 믿지 않, 않았더라면 이미 이 세상, 이 세상 사람이 아닐지도 몰라요. 근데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가 예수님 믿고 이렇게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귀한 일이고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신 그 예수님, 우리를 애굽에서 탈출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에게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소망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희망이고 소망인 것이죠. 다른 어느 데서 어느 곳에서 우리의 소망을 우리가 두고 찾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우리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에게 소망을 찾는 저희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출애굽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들을 종살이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그분이 그들에게는 가장 희망이고 소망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소망하라. 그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계속해서 출애굽 사건을 전한 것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 사건을 계속해서 기억하도록 원하셨던 것은, 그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잊지 않도록 계속해서 그 출애굽 사건을 전하게 하신 것이죠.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습니까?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살이 가운데 구원하셨는데, 그들을 구원하실 때 정말 기적적으로 구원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살았을 때 그들은 애굽의 고센이라고 하는 땅에 살았어요. 그 바로 왕이 요셉이 애굽의 총리였을 때 그의 가족들을 선대하기 위해서 고센이라고 하는 그 지역에 이 요셉의 식구들이 살게 했고, 그러면서 그곳에서 이제 점점점 번성하면서 그 고센이라고 하는 땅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세를 통해서 재앙을 내리시는데, 피 재앙에서부터 시작해서 장자의 재앙 이르기까지 수많은 이제 엄청난 무시무시한 일들이 일어났는데, 그 재앙의 세력으로부터 고센 땅은 좀 안전했어요. 애굽에 다 우박이 내리는데 그 고센 땅에는 우박이 내리지 않았어요. 수많은 재앙들이 일어나는데 하나님이 그 고센 땅에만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땅에만큼은 그러한 재앙이 임하지 못하도록 그들을 지켜주신 거예요. 지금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그러한 땅, 그들이 살고 있는 집, 그들의 사업장 일터를 하나님께서 세상의 어떤 어려움 속에서라도 그들을 이렇게 보살펴 주시고 지켜주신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면은 믿지 않는 세상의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을 보면서, 와, 역시 믿는 사람들은 참 복을 받는구나. 아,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안전하구나. 그렇게 믿는, 믿지 않은 사람들이 그렇게 믿는 사람들을 본다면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전도의 문이 열릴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애굽 땅에, 고센 땅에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러한 무서운 재앙이 임하지 않았어요. 심지어 열 번째 재앙은 모든 첫 것이 죽었잖아요. 사람뿐만 아니라 짐승까지도 첫째 것은 다 죽었어요. 그런데 그 고센 땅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열 번째 재앙이 임하지 않았잖아요. 왜 그것이 임하지 않았죠? 그들이 어린 양의 피를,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그들의 문설주 인방, 대문에 그 문지방에다가 피, 피를 발랐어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피를 예표하는 피입니다. 그 피 때문에 죽음의 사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에 들어가질 못했어요. 그러니까 죽음의 사자가 들어가서 그 첫, 첫, 첫 것, 첫 장자를 죽이는 것이 그게 열 번째 재앙인데 그 피 묻은 그 문을 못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고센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재앙이 임하지 않았으니까 그게 정말 얼마나, 얼마나 귀한 일이겠습니까? 그 하나님이 행하신 일, 똑같은 애굽 땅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살고 있는 곳에는 그런 재앙이 내리지 않으니까, 야, 역시 하나님은 위대하시구나. 정말 우리가 믿는 하나님 정말 대단하시구나. 그거를 그들이 얼마나 뼈저리게 느꼈겠습니까? 그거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그들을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열 번째 재앙을 이제 통해서 바로 왕이 항복을 하고, 그래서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애굽을 나오잖아요. 그게 출애굽이잖아요. 출애굽을 해서 이제 그들이 이제 광야를 행진하는데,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바로가 마음을 또 변심을 해서 군사를 풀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잡아오라고 해요. 그들을 놓아주고 보니 앞으로 이, 이 어떻게 이 많은 일들을 그 노예가 없이 종이 없이 감당할까 후회가 되니까 빨리 가서 잡아와라. 그렇게 해서 군사를 풀어서 잡아오도록 쫓아오는데 앞에는 홍해바다가 가로막혀 있고 뒤에서는 애굽의 군사들이 쫓아오는 그러한 상황에서 그들이 꼼짝없이 다 잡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는데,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의 지팡이를 들고 그의 손을 그, 그 홍해바다로 이렇게 쭉 펼칠 때 그때 홍해바다가 양쪽으로 쫙 갈라지는 그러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게 정말 하나님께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위대하고 놀라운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걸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역시, 야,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 역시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능력의 하나님이시구나. 그거를 그들은 절실히 그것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갈라진 바다 사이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통과해 지나가고 그 뒤를 쫓아오던 그런 바로의 군사들이 그들이 쫓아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 바다를 건너가는 순간에 그 갈라졌던 바닷물이 딱 합해지면서 결국은 애굽의 군사들은 다 물에 빠져 죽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출애굽을 통해서 행하신 위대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상들이 자녀들에게 계속 가르치면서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엄청난 일을 행하시는 분이니까 이 하나님을 너희들은 꼭 기억해야 된다. 그것을 자손들에게 가르쳐 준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 사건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귀한 일이고, 그들은 출애굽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역시 하나님은 위대하시구나. 역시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시구나. 그것을 그들은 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하나님이 행하신 위대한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정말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살면서 정말로 힘들고 어려웠던 그런 고난의 시간들을 내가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신, 내가 질병으로 인해서 내가 고통을 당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나의 질병을 치료해 주신 그러한 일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여러분들에게도 그 하나님이 행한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기억하는 그런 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도 지금까지 살면서 하나님께서 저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셔서 행하신 일들이 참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사도들 교회를 이곳에 세울 수 있었던 것. 그게 진짜 하나님이 행하신 위대한 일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뭐 자주 우리 교회 이, 이 건물을 이제 마련하기까지 있었던 일들을 가끔씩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정말 이곳에 우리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던 것은 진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 것 같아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았으면 절대로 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우리 교회가 이곳에 세워지는 그러한 과정 속에서 야, 정말 하나님께서 하셨구나. 정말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들을 통해서 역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그것을 저는 늘 느끼고 깨닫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셔서 행하신 일들이 있어요. 그거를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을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조상들처럼 되지 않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게 하신 거예요. 여기 오늘 팔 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조상들처럼 그들의 마음이 예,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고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되지 못한 그러한 조상들처럼 되지 않도록 출애굽 사건을 계속해서 가르쳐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해 나와서 광야를 사십 년 동안 행진하잖아요. 왜 광야를 사십 년 동안 행진합니까? 그들이 불평하고 원망해서 그래요. 불평하고 원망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어떻게 보면 벌을 받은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믿음으로 가나안 그 가나안 땅을 향해서 걸어가는 게 아니라 불평하고 원망하고 애굽과 자꾸 비교를 하고 그러니까 결국은 그것 때문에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었잖아요. 그런, 그런, 그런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자손들에게 가르쳐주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우리 조상들이 이렇게 되었으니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을 하고 우리의 마음을 거룩하게 하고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것을 가르쳐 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뭔가 잘하는 일들을 통해서도 뭔가 우리가 배울 게 있지만 잘못된 일들 속에서도 우리가 배울 게 있어요. 오늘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진짜 우리의 소망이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잊지 말아라. 그것을 가르쳐 주셨는데, 또 한 가지는 조상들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불순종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 그거를 가르쳐 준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도도 이제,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십이 일 남았네요. 우리 남은 시간 동안 우리 한 해를 좀 돌아보면 좋겠어요. 내가 과연 이천이십오 년도에 정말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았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잘 살았는가? 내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했는가? 그거를 돌아보면서 우리의 자신의 부족함이 있다면 회개하고 우리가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출애굽 사건을, 우리가 이 시대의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살이하던 그들이 애굽을 탈출해 나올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놀라운 위대한 일들을 행하셨고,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죄 가운데 살던 우리들이 죄로부터 탈출할 수 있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처럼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기로 다시 한번 결단한다면 그것이 우리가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는 또 하나의 우리들에게 중요한 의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밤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출애굽 사건이 중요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출애굽 사건은 여전히 중요한 사건임을 기억해서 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맡겨주신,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